도박을 하다 경찰에 체포된 외국인 10명이 창문 틈으로 집단 도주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광주 광산경찰서는 오늘 새벽 3시쯤 외국인들이 모여 도박을 한다는 신고를 받고 월곡동 주택가에서 베트남인 23명을 현행범으로 검거했습니다. 이후 신원 확인 등 기초 조사를 위해 월곡지구대로 임의 동행해 회의실에서 대기하도록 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연행 과정에서 별다른 저항을 하지 않자 수갑을 채우지 않았습니다. 또 회의실엔 CCTV가 없었고 이들을 감시하기 위한 경찰도 별도로 배치되지 않았습니다. 감시가 허술한 사이 이들은 밖으로 밀면 20cm 정도 열리는 시스템 창문으로 머리와 몸을 빼내며 한 명씩 도주했고 경찰은 오전 6시 40분쯤 10명이 도주한 이후에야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창문에는 도주를 방지하기 위한 별도의 안전장치도 없었습니다. 당시 지구대에는 경찰 10여 명이 있었지만 조사가 진행되는 동안 피의자에 대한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겁니다. 달아난 10명 가운데는 불법 체류자가 6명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90여 명을 동원해 도주한 외국인을 추적하고 있으며 현장 경찰들의 과실 여부에 대한 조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SBS 정경윤입니다.